우리 지역의 화제가 되는 인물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미니 인터뷰 시간입니다. 최근 김용필 충남도 의원이 예산 지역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충남방적과 관련한 활용책을 요구하고 나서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스튜디오에 김용필 의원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네, <laughs> 이 충남방적 문제는 그동안 충남뉴스에서도 꾸준히 관심을 갖고 지켜본 사안인데요. 최근 활용 방안을 제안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내용이죠?
에스지그룹에서 구 충남방적을 인수한 이후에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삼십일 날 드디어 예산 군민들이 생각할 때에 아주 적절한 개발 의지를 가진 그 의견서를 예산군에 사실상 제출을 하였습니다. 그 부분은 공장 용지에서 이제 상업용지, 주거용지, 또 녹지 공간, 또 아울렛, 물류센터로 이제 개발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네.
이와 같은 상황이거든요.
네, 그럼 의원님의 이러한 제안에 충남도와 에스지그룹의 반응이 궁금한데요. 반응이 좀 있었나요?
사실 이 부분은 에스지그룹에서 예산군에 개발 의견을 제출했던 사실 그 내용입니다. 물론 공장 용지가 뭐 상업용지나 또는 주거 또는 아울렛 물류센터로 갔을 때에는 일반적인 일부의 시각은 특혜 시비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지역이 물류센터라든지 아울렛이라든지 개발할 수 있는 그 용지로 변경된다고 하는 그 자체는 사실상 지역 주민들은 대단히 환영을 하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에서 이천십 년도부터 구 충남방적을 대상으로 저희가 줄기차게 요구한 것이 저는 성과가 나타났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이제 충청남도나 예산군이 이제 칼자루를 쥐고 있는 에스지그룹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가서 개발을 가시화시켜야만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의원님의 이러한 제안에 충남도와 에스지그룹의 반응이 좀 궁금한데요. 반응이 있었나요?
사실 저는 이천십 년도 시월 이십일일부터 충남방적 해결을 위해서 오 분 발언 도정질의를 통해서 무수하게 벽을 두들겼습니다.
네.
그 결과라고도 볼 수 있지만은 여러 루트를 통해서 에스지그룹이 이천십오 년도 시월 삼십일 날 구 충남방적 부지를 개발하겠다라고 의견서를 예산군에 제출을 하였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이 호기를 이용을 해서 충청남도와 예산군은 반드시 개발을 해야 된다. 그래야만이 주민들의 고통 해소와 그리고 지역 경기가 무너지는 거에 대한 대안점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반응이 좀 뜨뜻미지근했다 이런 반응으로 좀 정리를 해볼 수 있는 건가요?
사실 칼자루를 잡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 개인이 또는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그 땅 주인 에스지그룹이잖아요.
네.
에스지그룹이 내가 개발하기 싫은데 누가 나를 개발하고 하느냐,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개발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것이 큰 반응이든 적은 반응이든 의사를 가지고 있다, 그 말씀이죠. 공식적으로 서류를 가지고 들어왔고, 그러면 적극적으로 충남도와 예산군이 에스지그룹과 함께 주민들의 고통 해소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는 것이며, 에스지그룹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결국 이 문제는 예산 지역 경제 활성화랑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의원님께서는 내포신도시 불균형 문제를 계속해서 제기해 오셨는데 내포신도시 불균형 문제 좀 어떻게 상황이 나아졌습니까?
내포신도시 하면은 우리 앵커님이 잘 아시는 것처럼 홍성만의 도시는 아니고 예산군의 그 면적도 약 한 삼십칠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예산군 지역은 지금도 허벌판입니다. 그 허벌판인 것이 개선이 되어졌느냐? 지금 이지건설 아파트 한 개 단지만 지금 현재 크레인 올라가서 건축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만 되겠습니까? 그거는 산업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공장이 들어줘야만 되고, 그다음에 고급 대학 시설, 교육시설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수도권 인구가 이 내포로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을 우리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만들고 있지 못하다.
네.
그래서 예산 권역의 개발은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청남도가 적극적으로 엘에이치와 협의를 통해서 지속적인 개발을 해야만 합니다.
네. 네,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 충남방적 예산공장이 문을 닫으면서 환경오염의 우려가 계속해서 제기돼 왔었는데 실제 지역 주민들이 받고 있는 피해 현황이 어떻습니까?
사실 충남 방적은 옛날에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건축하는 과정 속에서 사용된 자재가 스레트입니다. 근데 스레트는 석면이고 석면은 암을 유발시키는 그 원인이 된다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방금 이야기 나눴던 충남방적이나 내포신도시 불균형 문제는 단시간에 해결될 수 없는 문제인데요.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활동하실 계획입니까?
사실 충남 방적이 위치하고 있는 예산 또 홍성과 함께 추진하고 내포 신도시는 어려운 이유가 세종시 국가기관인 행정중심 복합도시하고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어려운 여건이라고 봅니다. 처해진 상황은. 근데 이것은 반드시 헤쳐나가야만 됩니다. 이 부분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안희정 도지사를 중심으로 또 중앙의 정치권이 국가 중심도시 세종시만의 힘을 보탤 것이 아니라 바로 정부의 행정정책에 의해서 대전에 있던 도청이 내포 허허벌판에 온 것이기 때문에 국가와 중앙정부가 내포신도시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만 되고, 특별히 그로 말미암아 예산읍이나 또는 기타 지역의 공동화 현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각별한 정책적 대안이 필요합니다.
네, 우리 지역의 주요 현안 문제가 하루빨리 해결될 수 있길 바라봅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